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제 모주밭 꽉 찼지요? 팍팍하게 채워야 되는데 비싼 건 없어요. 여기 밭에다가 꽂아서 요래 물 줬더니만 조금씩 펴지네요. 이렇게. 멋지지요? 초록의 금도 요렇게 멋집니다. 여기. 제 연장도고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요거는 흑장미 백금이에요. 백금. 자, 요거 제가 오늘 여기 모주밭에 왜 왔냐면 요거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요거는 클라우드 킹금. 네. 자, 보면 요렇게 맑게 물이 들어요. 금이 들어요. 이렇게 맑게. 정말 예쁘죠? 전체적으로 초록과 금이 이렇게. 요 아이 작은 새끼를 제가 한번 올려드릴 건데 클라우드 킹금. 예, 한번 구경하시고요. 멋지죠? 아마 제 생각에는 요 아이가 호피 에보니 금이나 호피 마리아 금에서 조금 특이하게 나온 아이 같아요. 왜냐면 뭐 탁 나오는 게 아니라 어떤 금에서 조금 이렇게 자구 번식을 하다 보면 아이가 조금 특이하게 나오는 아이는 새로 또 이름을 지어서 유통을 시키고 하죠. 자, 요게 클라우드 킹 금입니다. 제가 잠시 후에 요 작은 아이 하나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저희 오늘 6시에 콩실이 실방을 합니다. 은지 엄마가 실방을 하려니까 시간이 많이 돼서 저는 조금 말일쯤에 한번 하고요. 콩실이 사장님이 오셔서 저희 쪽에 오늘 금과 창모둠과 또 화이트 그리니를 이렇게 하려고 제가 준비를 해놨는데요. 오늘 콩실이 실방 6시에 들어오시고요. 그냥 유튜브에 들어오셔서 밑에 댓글 다는 안에다가 댓글 다시고 찜을 하시면 돼요. 저도 처음에 그게 실방이 어렵다 생각했는데 생각외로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6시에 콩실이 다육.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오전에 영상을 하나 올려드립니다. 간단하게. 네, 그래서 콩실이 다육 실방 6시에 정각 6시에 하고요. 이벤트도 제가 좀 이뱅도 좀 넣고 해드릴 거니까 예, 들어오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날씨가 풀려서 어제부터 조금씩 보내고 있는데 오늘은 또 밀려있는 택배 또 어마하게 오늘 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택배 받아보시고 혹시 부러지거나 얼거나 스티로폼 아이스박스에 넣어서 나가지만 그래도 지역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어서 살짝씩 이렇게 손상이 가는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또 우체국 택배가 아니고 로젠 택배로 가다 보니까 어머 화가 많으신 아저씨들도 있나 봐요. 그래서 조금 던지시더라고요. 그래서 화가 많은 아저씨 <laughs> 박스는 조금씩 손상이 되는 게 있으니까 문제 있으시면 은지 엄마나 또 미니파파 매니저님이나 또 우산다육이나 안산다육 쪽으로 저희 쪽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예, 신속 처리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낮 영상 잠깐 몇 개만 찍어 올려드리겠습니다. 1번부터 갈게요. 골드 다이아몬드 금이고요. 자, 요거 밑에 예, 요, 자구 있어요. 자구. 예, 자구 하나 달고 갑니다. 임신했어요. 임신했어요. 잠시요. 자가 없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네, 요거는 사이즈가 10cm 나와요. 10cm. 10.5cm 나오는데 10cm라고 보시고요. 지금 아이들을 이렇게 큰 아이들을 커팅을 하니까 하다 보니까 속에 아이들 새꾸가 이렇게 나오려고 준비하고 있는 거를 툭 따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조금 큰 대품들은 커팅을 안 하고 있어요. 요런 아이들은 자구가 조금만 삐져나오는 것만 보이면, 제가 어제 저희 그 근처 시흥시에 그 금하우스 전문 하우스가 오픈을 했어요. 한 며칠 전에 오픈을 해서 어제 한번 가봤는데 거기에 정말 고가를 사놓으신 여사장님 아이들 중에 자구가 아이고 막 이렇게 자구가 자연 자구인데 이제 뭐 큰 뭐 천사 마리아 뭐 샤넬 마리아 뭐 백마리아 막 이런 고가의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커팅을 안 하고 자연자구로 받으려고 기다리셨는데 정말 아이들이 자연자구가 막 아우 막 옆에서부터 주르륵 여기서부터 두루룩이 나오고요. 여기서부터 두루룩이 이렇게 달리더라고요. 부럽더라고요. 우리는 다 커팅해서 모간지가 다 날아가서 이렇게 자구가 달고 있는데, 그래서 조금 요렇게 큰 아이들은 제가 봐가면서 커팅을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그렇게 커팅을 하다 보니까 밑에 자구가 하나 달렸어요. 그래서 1번 48만원 자구 하나 달고 갑니다. 제가 명찰에 주문서에 자구 한 개 있다라고 체크할게요. 자, 48만원입니다. <clears throat> 골드 다이아몬드 금 자구 하나 달고 이렇게 금 좋고요. 또 밑에 뿌리 있어요. 완벽하게 많이 뿌리가 나지는 않았지만 네, 그래도 물 먹을 정도로 났으니까 자, 1번 48만원 갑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제가 조금 전에 오픈 인사 때 보여드렸던 클라우드 킹금 그 자구의 새끼입니다. 새끼 하나 따가지고 뿌리 내린 아이고요. 사이즈는 7cm예요. 요거 입장은요, 희한하게 이렇게 층 사이에서 유득이 이거 하나만 이렇게 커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제가 요거를 조금 꺾을까 싶어요. 여기에서 영양분을 다 먹는 것 같아서 좌우에 제가 여기 손톱 꺾어버리면 여기가 요 아이가 빠지거든요. 그러면 이 금 중에서 얘가 영양분을 다 먹는 것 같아요. 그죠? 혼자만. 예. 강아지들도 보면 어떤 강아지 하나가 엄마처럼 계속 먹는, 유놀기 먹는 아이가 있는데 요거 같아요. 자, 요거 이쁘죠? 겁나게 이쁘죠? 자, 2번 클라우드 킹금 18만원입니다. 3번이고요. 황금 에보니 금입니다. 금 잘 들었죠? 복륜으로. 약간 요 아이도 왜 황금이겠어요? 금 색깔. 이런 금 색깔. 초록이 금이 약간 노란으로 나오는 금이죠. 요렇게 하얗게 나오는 금보다는. 예. 자, 층수 커팅 가능하고요. 제가 어제 또 말씀드려야 돼요. 어제 거기 갔더니 요런 아이 금이 막 아우 엄청나게 많이 들었더라고요. 근데 고가다 보니까 조금 대품으로 키우시다 보니까 자연 자구가 지금 많이 달리는 철인 것 같아요. 예. 자, 3번 황금 에보니 금 20만원입니다. 아이고 이쁘죠? 예. 3번 20만원. 4번 아카이선 글래머고요. 사이즈는 8cm 나옵니다. 금 잘 들었고요. 요 아이도 커팅을 하니까 금 잘 나오더라고요. 자, 4번 아카이선 글래머 15만원입니다. 5번이고요. 와이즈 마리아 A타입입니다. A타입. 와이즈 마리아 A타입. 살짝 실뿌리가 나서 제가 심었고요. 지금 물을 안 먹어서 이렇게 쪼글쪼글해서 조금 사이즈가 작아 보이지만 이게 물을 먹기 시작하면 이렇게 제가 강제로 벌려볼까요? 이렇게 좋아요. 몽실몽실하게 벌레같이 뿌리가 나서 제가 꽂았습니다. 핀 꽂았고요. 자, 사이즈 5.5cm인데 한 6cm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층수도 좋고요. 후 키워가지고 자구 받아서 번식해 드리겠습니다. 와이즈 마리아 A타입 30만원입니다. 이쁘죠? 금도 잘 들었고요. 6번이고요. 설백금입니다. 자, 층수가 이렇게 좋아요. 사이즈는 9cm 나옵니다. 9cm. 사이즈 9cm 나오고요. 층수 좋고요. 층수도 좋고 금도 전체적으로 다 잘 들었고요. 자, 속잎장에도 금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쫙 성장하면 예쁠 것 같죠? 6번 25만원입니다. 설백금입니다. 자, 7번. 요거는 핑크 샴페인 금이고요. 뿌리 커팅해서 제가 꽂았습니다. 5.5cm 살짝 뿌리 나서 꽂아놨고요. 속잎장에 물 먹는 것 같아요. 이쁘죠? 근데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5.5cm고요. 요것도 제가 몰개인 금을 밑에 몸대에서 나오는 아이를 커팅해서 꽂았는데 금 잘 들었어요. 요거 사이즈 4.5cm 나옵니다. 예. 요렇게 두 개 묶어서 자, 핑크 샴페인도 하나 구매하시고 몰개인 금도 하나 구매하시고 자, 30만원 갑니다. 핑크 샴페인 예, 이렇게. 자, 7번 30만원입니다. 택배 제가 올려드리는 것 중에서 택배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택배 가격 알려주세요 라고 하면 제가 알려드리죠. 그러면 조금 할인해 드립니다. 자, 7번 핑크 샴페인 플러스 몰개임금 30만원입니다. 8번이고요. 로얄 샤넬 금입니다. 자, 요거 금 잘 들었고요. 여기도 금 잘 들었고요. 그 옆에도 금 잘 나오고요. 요거는 지금 현재 살짝 무지 같아요. 근데 그 옆에도 아가가 나오고 있는데, 자, 제가 요거 두 개는 네, 확실한 금이라서 두 개 보장해 드리고요. 나머지 옆에나 뒤에 나오는 아이들은 무지는 무지대로 금은 금대로 번식해서 나오는 쪽 다 번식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8번 로얄 샤넬금 뽀글이. 자, 요거 두 개 금 아주 잘 들었어요. 아이고, 요렇게 금이 잘 나오네요. 이렇게. 예, 요렇게도. 예. 자, 금은 제가 보고요. 확실하게 두 개 정도 12만원을 구매를 하시고도 손해 안 보실 정도다 싶은 아이들만 제가 이렇게 딱 보고 선정해서 판매를 합니다. 그리고 요 뒤에는 제가 아무리 요리조리 살펴봐도 다 무지 같아요. 후발성으로 또 나올 수도 있지만 현재는 제가 금입니다 라고 하고 판매를 할 수는 없어서 예, 무지입니다. 자, 요쪽에 금, 예, 이렇게 보니까 약간 이렇게 무지가 좀 초록이 강했던 아이 쪽은 초록이 나오네요. 근데 여기 옆에 여기 뭐가 하나 나오고 있는데 요거는 제가 정확하게 기다 아니다 말씀 못 드려서 예, 자, 로얄 샤넬금 뽀글이 12만원입니다.
9번 골드 다이아몬드 금이고요. 자, 사이즈 8cm 나옵니다. 금 잘 들었고요. 층수 좋고요. 예. 자, 조금만 키우면 커팅을 해도 되고 한 번쯤은 커팅을 하고요. 자구 몇 개 받고요. 커팅한 윗면은 모주로 자연자구 한번 기대해봐도 될 것 같아요. 자, 9번 25만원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많지 않은 아이지만, 네, 요거는 뿌리가 완벽하게 있는 아이니까 쭉쭉 크면 되겠죠. 자, 9번 25만원 골드 다이아몬드 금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 10개만 올려드릴 건데, 제가 오늘 오전에 어제 영상을 못 올려드렸어요. 왜냐면 제가 어제 <laughs> 좀 놀았어요. 피곤도 하고 그래서 동네 근처에 옛날부터 알던, 네, 우리 하우스 하시는 언니분하고 얼굴 마사지 갔다 왔어요. <laughs> 이뻐지려고. <laughs> 자, 10번 루비 마리아 좋더라고요. 뜨끈뜨끈한 데다가 들어가서 또 전문으로 하시는 분이 그 전문가가 좋지요. 딱 얼굴을 뭐 자외선인지 적외선 기계로 쫙 해주니까 얼굴이 아침에 일어나니까 뽀송뽀송한 것 같아요. <laughs> 자, 10번 <clears throat> 루비 마리아 금이고요. 자, 요렇게 삼두 금 잘 들었어요. 요것도 잘 들었고요. 요것도 잘 들었고 요것도 잘 들었는데 아직 작아요. 예, 2cm 밖에 안 돼요. 3개 다. 그래서 10번 2cm 아가 3개 추가로 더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예, 3개 받고 더 나오면 받아들이는데 아마 그렇게 큰 아이가 아니라서 3개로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3두는 제가 보장해서 커팅해서 뿌리 내려서 번식해 드리고요. 자, 10번 루비 마리아금 뽀글이 42만원 통째로 갑니다. 혹시 집에서 키우실 분들은 연락 주시면 네, 제가 조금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갑자기 왜 이렇게 마릴린금이 이쁠까요? 네. 어우, 마릴린금이 어째 이렇게, 예, 뿌리 딱 한 번 커팅해서 뿌리 내리니까 이렇게 좋네요. 예. 와우. 아이고, 좋아요. 여기는 나비금. <clears throat> 요거는 보석 마리아 생얼. 요거는 맥나이진금. 아, 그 끝에 금이 조금 하더니만 속립장은 금 잘 나오고 있네요. 잘 나오는 쪽만 싹 떠서 모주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정인지 고객님도 예, 마릴린금 잘 나오고 있고요. 전남수님 보석 마리아금. 요거 설백은 제가 저녁에 올려드릴게요. 요거 마릴린금도 저녁에 올려드리고. 와우, 에보니금 이쁘죠? 아, 마릴린금 너무 예쁘다. 노을 사장님 마릴린금 기가 막힙니다.
요새 온도 차이가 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물이 잘 드네요. 이렇게. 자, 오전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 저녁에 콩실이 다육, 콩실이 다육이라고 치시면 나와요. 거기에 실시간 방송 실방을 저녁 6시에 합니다. 저희 미니파파님 물건을 영상을 찍는데요. 이것저것 제가 준비를 좀 해드렸으니까 저희 미니파파님 농장에서 물건도 좀 갖고 올라오고요. 또 외부에서 뭐 화이트 그린이 같은 경우는 구매를 해서 조금 보시게, 겨울 또 겨울의 계절에 또 이 화이트 그린이 계절이거든요. 없으신 분들은 하나씩 준비하시고, 또 모듬 세트 창이나 국민이 모듬 세트도 준비하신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 미니파파님 매니저님이 지금 열심히 세트 작업을 하고 계시니까 오시고, 또 저희 쪽에 그 금도 조금 보여드릴 거니까 오늘은 금을 좀 다양하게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저녁 6시 기대하시고요. 제가 이벵 선물도 좀 많이 내놓겠습니다. 그리고 그 콩실이 다육 사장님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또 우산다육 오늘 아마 그 발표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보시고요. 또 안산다육에서도 이것저것 많이 올리니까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자, 콩실이 다육 사장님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산다육, 안산다육, 은진의 다육은 필수로 눌러주셔야 되죠. 자, 오늘 오전 낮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저녁 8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 진심을 다해도 나에게 상처를 주네. 이 나이 먹도록 사람을 잘 모르나 보다. 사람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질 않아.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술 취한 그날 밤 손등에 눈물을 떨굴 때 내 손을 감싸며 괜찮아 울어준 사람, 세상이 등져도 나라서 함께 할 거라고 등 뒤에 번지던 눈물이 참 뜨거웠소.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못난 나를 만나서 긴 세월 고생 안 시킨 사람, 이런 사람이라서.